청년 지원금을 줄 게 아니라 지금 일하는 청년들한테 노동지원금을 줘야 되지 않나. 일 안 하는데 주는 거는
정부에서 뭐 생애 최초 한 번만 받을 수 있게끔 이렇게 절충안을 내는 게 괜찮지 않을까요?
그런 식으로 계속 세금이 쓰이면은 그 세금 누가 메꾸죠? 일 안 하고 받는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누가 일하겠어요?
지난 삼월 초에 한국경영자총협회, 그러니까 경총이라고 줄여서 말하는 곳입니다. 여기서 조사 발표한 자료를 보니까 국내 기업의 구십육 점 구 퍼센트가 올해 우리나라 경제 위기가 올 것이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이 정도로 지금 우리나라 경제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이런 가운데 구직을 포기한 이공삼공 세대가 역대 최대 규모로 늘어났습니다. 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 사이의 청년층이 일하지 않고 그냥 쉬었음, 이런 인구가 처음으로 오십만 명을 넘어섰고요. 통계청 자료를 중앙일보에서 그린 것을 보니까 이른바 청년 백수, 그러니까 실업자, 쉬었음, 취업준비 이 상태인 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는 백이십만 명을 넘어섰다고 나왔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그리고 이십구 세 미만뿐만 아니라 삼십 대 청년들도 그냥 쉬었음이란 말로 경제활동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육 개월 연속으로 늘어나면서 역대 최대 기록을 또 갈아치웠습니다. 정말 놀라운 것은 한창 일할 나이인 삼십 대에서 쉬었음이라고 하는 인구가 작년 구월부터 지금까지 일 년 전과 비교해 매달 만 명에서 오만 명 정도씩 늘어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또 어렵게 일자리를 구한 청년 네 명 중에 한 명은 근로시간이 짧은 단기 근로자였고요. 구직활동을 아예 하지도 않는 청년 비경제활동 인구는 자그마치 사백이십만 구천 명이나 됐습니다. 인구의 거의 십분의 일이 아예 일하는 것을 손을 놓고 있다 이겁니다. 정말 또 심각한 것은 이대로 가다가는 일하는 사람보다 노는 사람이 더 많아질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결국 일하는 사람들의 세금 부담이 늘어나고 사회적 비용이 점점 더 늘어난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자, 청년들의 일자리 얘기, 구직 어렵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뭐 이미 한참 됐습니다. 그런데 한편에서는 청년들이 위험한 게 아니라 오십 대가 더 위험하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 이유가 오십 대가 이공삼공 세대까지 다 책임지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직장에서는 명퇴를 당할 나이, 또 새로운 일자리를 찾아 나서는 힘든 나이가 바로 오십 대입니다. 이공삼공 세대들까지 책임지다 보니까 힘들다, 너무 힘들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오십 대가 쓰러지면 진짜 나라 망한다 라는 얘기도 많이들 하는 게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청년들의 일자리가 없는 게 아니라 일을 안 하려고 하는 게 문제다. 그리고 무조건적인 청년 지원을 줄여야 한다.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또 반대로 청년들 얘기를 들어보면 의견이 엇갈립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청년들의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청년지원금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아, 그래요? 왜요?
청년들이 일을 할 수 없는, 뭐 힘든 사람들도 있겠지만 대부분 다 일을 할 수 있잖아요. 청년지원금을 줄 게 아니라 지금 일하는 청년들한테 노동지원금을 줘야 되지 않나. 일 안 하는데 주는 거는 안 하면 주니까 어, 나 그럼 나 일 안 해야지 하고 받는 거잖아요. 근데 일을 해야지 준다라고 하면은 그럼 일을 할 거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직장을 옮기기 전에 국비지원금을 통해서 어, 새로운 걸 배우고 이직을 한 거거든요. 저처럼 이런 지원금을 통해서 실제로 취업을 하고 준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는 사례들도 많아서 무조건적으로 끊어야 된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제 주변 사람들도 그렇고 뭐 일부러 일을 안 하고 논다 이런 사람들은 없거든요. 더 좋은 직장을 찾아서 준비하는 사람도 많고.
그분들이 원하는 건 솔직히 뭐 대기업이나 아니면은 월급 많이 주는 데를 노리니까 취업 준비를 하는 거겠죠. 그런 취업 준비 기간이 기니까 공백이 생기니까 뭐 지원금도 받아야 된다 이런 논조인데, 뭐 지원금 받는 건 좋아요. 근데 그러면은 그 공백 기간 동안 일하는 사람들이 낸 세금인데 그거는 결국에 그런 식으로 계속 세금이 쓰이면은 그 세금 누가 메꾸죠? 일 안 하고 받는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누가 일하겠어요? 그 사람들 계속 그냥 돈만 받고 일 안 하고 뭐 말만 취업 준비한다 그러지.
지금 몇 살이죠?
저 올해 서른입니다.
약간 악용하는 사례들이 있으니까 정부에서 뭐 생애 최초 한 번만 받을 수 있게끔 이렇게 절충안을 내는 게 괜찮지 않을까요?
청년들의 생각을 들어보셨는데 얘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우리나라 십오 세 이상의 인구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기준 사천오백육십오만 삼천 명입니다. 이 중에 비경제활동 인구가 천육백사십구만 팔천 명, 또 경제활동 인구는 이천구백십오만 육천 명입니다. 경제활동 인구 중에 여성이 천이백구십사만 오천 명으로 전년 대비 이십일만 명 정도 늘어났고요. 반대로 남성의 경제활동 인구는 줄어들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국내 자영업자 수를 보면 최근 두 달 사이에 이십만 명이 줄었습니다. 불과 사 개월 전인 이십사 년 십일월엔 오백칠십만 육천 명이었었는데 지난 일월 기준으로 오백오십만 명으로 확 줄어들었습니다. 우리나라 자영업자 수를 연도별로 따져보면 천구백구십칠 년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의 외환위기 당시에 오백구십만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일 년 뒤 천구백구십팔 년 그때는 IMF 외환위기 영향으로 확 줄어서 오백육십일만 명, 그러니까 삼십만 명 정도가 갑자기 줄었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금융위기 때인 이천팔 년엔 자영업자 수가 육백만 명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일 년 뒤 이천구 년엔 역시 금융위기 영향으로 인해서 이십육만 명이 줄어들면서 오백칠십사만 명으로 훅 줄어들었습니다. 지금이 아이엠에프나 금융위기 때보다도 자영업자의 수는 더 적어진 겁니다. 고물가에 경기가 얼어붙었고 가계대출은 자꾸 늘어나면서 어느새 가계대출은 천구백이십칠조 원이 되었습니다. 이제 곧 이천조가 될 텐데요. 천구백이십칠조 가계부채 중에 주택담보대출이 천백이십사조 정도 됩니다. 빚이 어마어마한 상황에서 이게 경기가 살아날 가능성이 점점 희박해지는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제가 어제 마트에 갔는데 사과 한 개가 오천구백구십 원 하는 걸 봤습니다. 사과 한 개입니다. 한 개. 예, 한 박스가 아니고 한 개. 자, 뭐 대파, 당근 뭐 하나 만만한 가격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들었다가 놨다가 살까 말까 망설이고 있는데, 제가 하도 들었다 놨다를 하니까 마트에서 일하시는 분이 저에게 아이고 자꾸 만지면 그 물러져요 그러길래 좀 창피해 죽는 줄 알았습니다. 우리나라 가계부채 비율이 구십일 점 칠 퍼센트입니다. 전 세계에서 캐나다에 이어서 다행히 이 등이지만 그래도 세계 최상위 가계대출 국가입니다. 한마디로 빚공화국인 겁니다. 가계대출 비율을 세계 다른 나라를 좀 비교해 보니까 미국이 칠십 퍼센트, 일본이 육십오 점 칠 퍼센트, 중국이 육십 퍼센트, 우리보다도 훨씬 더 낮습니다. 또 그리고 주택값이 비싸다고 하는 그 싱가포르의 경우도 우리보다 훨씬 적은 사십사 점 칠 퍼센트입니다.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가계대출 정말 많지 않습니까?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서울 강남권에 토지거래 허가제를 풀어주면서 아파트값이 또다시 들썩이고 있죠. 저는 그런 의문이 들었습니다. 과연 이렇게 들썩이는 이 집값 정상적일까라는 생각. 제가 이런 생각을 할 때마다 아파트값은 크게 하락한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 위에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경기 지표가 좋지 않죠. 최고가에 잘못 올라타면 정말 위험해질 수 있다라고 제가 여러 번 위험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언제 어떻게 그 위험이 터질지 모릅니다. IMF 터지기 바로 전날에도 한국 경제 문제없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잃어버린 삼십 년도 오기 직전에 부동산 최고가 거래들이 아주 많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루아침에 온 그 위기에 다 무너져 내렸죠. 삼십 년이 지난 지금 일본은 초고령화로 인해서 부동산이 팔리지도 않는 곳이 수두룩해져서 빈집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아파트값은 더 오른다라고 하는 그 믿음, 여러분 잠시 당분간은 접어두시는 게 현명한 생각일 수 있습니다. 요즘 해외여행들 많이 가시잖아요. 그래서 한국 경제가 뭐가 어렵냐, 공항 가봐라, 사람들 바글바글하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죠. 그런데 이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보다 잘 사는 나라인 미국의 국민들이 여권을 소지한 비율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국민들도 절반 이상의 국민들이 여권도 없다는 뜻입니다. 일본의 국민들은 여권을 몇 퍼센트나 소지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이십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우리나라는 몇 퍼센트일까요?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해외여행을 가는 것을 제가 과소비라고 얘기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견문도 넓히고 넓은 세상을 봐야 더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해외여행을 가는 것을 저는 권장하는 사람입니다만 알뜰 여행하시기 바랍니다. 경제 위기는요, 우리가 먹고 살만하다라고 자부할 때 그때 닥쳐옵니다. 표영호tv 구독하시고 시청하시는 여러분 파이팅 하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이천십삼 년부터 대기업, 중소기업, 전문직 등 씨이오 여러분이 참여하는 경영자 최고의 과정을 운영해오며 지금까지 이천여 명의 크고 작은 회사의 경영인들이 함께하면서 성장을 해왔습니다. 바로 한국미래가치 포럼인데요. 이번에 오 기가 시작이 됩니다. 부동산과 경제에 관심 있고 함께 성장을 도모할 수 있는 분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명실상부 대한민국 최고의 교육 커뮤니티입니다. 꾸준하게 성장을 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보면 끊임없이 배우고 행동합니다. 어려울수록 함께 배우며 더 전진하여 반드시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참가 신청은 사월 십팔일 마감되는데요. 자세한 내용과 한국미래가치 포럼 오 기 오능 모집의 참여 방법은 고정 댓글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